아니 여러분들, 아니 렉슨 또 일 안 하잖아.
네. 왜요?
아니 여러분들 그 저기 예전에 또 영상 올린 거 기억하십니까? 그 여신의 눈물이라고 MDL 호나우두 금카 띄운 다음에 우리한테 그 MDL 호나우두 금카 리뷰해 보실래요 해가지고 리뷰했더니 알고 보니까 몰수패 버그 썼던 놈.
아, 맞아, 맞아, 맞아. 몰수배. 아, 맞아요. 그 사람 저한테 그러죠.
예, 그 사람이 닉네임을 바꿨어요.
아이씨.
GOAT 조코비치로. 바꾼 게 끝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또 몰수패 버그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아씨.
아니 존나 웃긴 게 구단가치 1000조거든?
하.
야, 구단가치가 1000조에다가 팀 봐봐.
왜 하지?
레알 마드리드로 이렇게 잘 맞춰놓고서, 와 근데 계속 몰수패 버그 쓰고 있어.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걸로 인해서 정지를 당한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실제로 정지를 당해서 지금 게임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이게 기간이 짧아가지고 좀 있으면 풀릴 거야 아마.
매연. 그치.
근데 하면 또 걸리겠지. 근데 지금 이 사람도 또 하고 있거든요 계속.
아,
아니 계속 지금 이러고 있는데 왜 정지를 안 시키냐고.
제재 좀.
자 보시면 이거 봐봐. 얘가 이제 곱창을 상대로 이겼죠.
그쵸?
그 다음에 바로 초코첵스로 넘어가는데 초코첵스 같은 경우엔 여기 있잖아.
초책 쓰고 있어. 아, 아, 네.
3대0 이겼단 말이야. 근데 이 두 개의 경기가 없잖아.
아,
얘가 지가 질 것 같은 경기는 몰수패 버그 써가지고 이 내역이 안 나는 거지. 아니 이게 왜냐면 지난번에 그 저기 매연이란 사람 정지당하기 전에 그 이후에 이제 정지를 안 주니까 사람들이 같이 썼단 말이야.
매연. 맞아요. 근데 진짜.
근데 이번에도 만약에 이거 계속 정지 안 주면은 이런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요. 예.
어,
자, 개발자 노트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되는 내용 중에서도 뭐 시세 조작도 시세 조작이지만 얘네들이 이제 잡겠다고 했거든.
네.
이적 시장 abusing 행위 단속 일단 이거 BP 관련된 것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매칭 개선 있는데 지금 이거 외에 이거 추가해야 돼요.
오, 그렇죠. 그치.
몰수패 버그 쓰는 사람들 진짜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그게 아니라 프로그램을 써서 하기 때문에 그 매연이라는 사람도 프로그램 쓴 걸로 결국에는 나왔거든요.
제재 크게 가야 돼. 나왔죠?
예, 그래서 실제로 그런 프로그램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자체를 못 쓰게 막아야 됩니다.
인정합니다.
예.
예.
아, 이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요.
대놓고 이제 별풍.
오!
아!
이게 무슨 일이지? 휴방날 들어온다고?
아니야, 오늘 휴방이셔서 아니야, 주무세요 님아.
북거에 하나뿐이 없는 동생 DSTV.
예예예예. 아니 뭐 대승님 뭐 생일 축하는 감사드리는데 우리 대승님 같은 경우는 아, 또 이 얘기를 또 해야 된다 여러분들. 이게
어떤 얘기, 어떤 소리요?
비긴이라는 사람은 저랑 이제 10년 지기거든요 이 사람은 여러분들.
10년 지기? 그치, 그치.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형제 같은 느낌인 거죠. 예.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너 아프리카 방송에서 BJ 중에 누구랑 제일 친해? 라고 하면 저는 이제 사실 딱 첫 번째로 말하는 게 비긴이긴 합니다.
아, DSTV님.
예. 뭐 하세요 근데 비긴님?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이따마 비긴님 뿌꾸게 감사합니다. 저도 제일 친한 사람이 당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비긴님 진부해요. 그
아, 이렇게
뿌꾸나 좀 공지해줘.
패턴이.
몇 개 쏘고 이렇게 쏘는 거?
오늘 생일이야 7시에 킵니다.
아, 그 패턴.
그러니까 알아요.
입장자고 해줄 신청은 플러스 친구는 갱
당신은 그렇게 쏘고 안 끝날 걸 알아요. 근데 지금 그렇게 하시는 게 진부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 패턴 말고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다른 패턴으로 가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 패턴. 쏘고 나가라. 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기님은 저한테 쏘셔야 돼요.
<laughs> 와, 진짜 이런 말에서 아무도 처음으로 말했네, 이런 걸.
제가 다른 사람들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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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뻔하뻔쩍 패턴 나 진짜 저 사람은 아유 왜 그러시지 진짜.
169.
아유 됐죠. 예. 근데 비기님 제가 쌌던 거에서 <laughs> 2,000개 빼고 쏘세요. <laughs> 제가 당신 수입을 알아서 예, 제가 좀 더 형이니까 많이 쏜 걸로
아, 스스로 이런 거 다 생각하는구나.
에이 비긴 해킹 당한 거겠지.
해서 2,000개 빼고 쏘시면 됩니다. 제가 차라리 이렇게 해드리는 게 나을 거예요. 예. 님은 저한테 있어서
아이따마 비기님 별풍선 5069개 짱짱짜장짱.
어이구, 아니네. 뭐야, 더 쌌네. 이건 생각 못한 패턴인데요? 새로운 패턴인데?
뭐야?
역시 형이 하나뿐이 없는 동생.
아니요, 제가 5,000개를 쌌는데 당신이 잠깐만요.
MVP 먹고 뜬다.
제가 MVP 5,100개 저보다 100개를 더 쏘면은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 이러면은.
아이따마 장지수님 별풍선 1000개 짱짱 짜장짱.
아유 지수야 나 다른 거 말고 너 다음에 나 이거 한번 홍보해주면 안 되냐? 지수야 나 이거 그 뿌드컵 저기 요거 가면은 이거 투표하는 거 있는데 나 이거 투표 한 번만 이거 공지 한번 써줘라 지수야. 어? 아까 솔직히 얘기하려다가 그 너무 사람들이 저기 많아가지고 거기서 좀 얘기하면 아 너무 눈치 없는 약간 그 아재 느낌 날까봐 얘기 안 했어. 알았지?
아이따마 꾸닉장형님 별풍선 1000개 짜장짜장짱.
오, 자영이다! 형이다!
우리 쇼트트랙 국가대표 박장혁 선수?
존경하는 뿌꾸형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힐드.
야우!
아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저기 쇼트트랙 국가대표 박장혁 선수 오셨는데 여러분들 아이고 아유 여기가 또 나랑 완전 깐부 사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나 또 생일인 걸 알아가지고 왔잖아. 아유 지수야 이거 오늘은 좀 해줘.
야우.
아이따마 오질님 별풍선 10,000개 짱짱짜장짱.
우지, 뭐야! 비기 제꼈잖아! 비기 제꼈어!
생일 축하드립니다.
우진아 너 이렇게 많이 쏘냐? 나 네 생일날 또 그럼 내가 좀 많이 쏴야 되잖아. 우리 조금씩만 쏘고 그냥 그렇게 지내면 되는데.
왜요? 저는 그냥 고마워서 쏜 건데.
깜짝이야. <laughs> 아니 왜?
왜요? 저는 그냥 고마워서 쏜 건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뿌꾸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북구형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당신이 올 줄 알고 있었습니다.
저요? 어떻게 하셨지?
사람 끼면 오겠죠. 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사실 여기 뒤에 계신 분들은 얘는 올 줄 알았습니다.
예?
제가 또 작년에 사고를 한번 크게 쳤기 때문에
예. 예. 아이고, 이거 무슨 케이크죠 이게?
이거 형님 만든 겁니다.
절 위해 만든 건가요?
오.
저랑 배오빠가 주문 제작했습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우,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소원 비셨죠?
요겁니다, 여러분들.
소원이요, 네, 빌었습니다. 이거 말하면 안 되죠?
아, 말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이거 별건 아닙니다. 아, 이따 먹으려고. 아, 이따 먹으려고.
진짜 별거 아니에요. 진짜 별거 아니니까 기대하지 마시고.
잠깐만, 그래도 의자로 좀 갖다 주세요.
네.
아니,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도 사람 많은 거 싫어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금방 가려고 했어요.
아니, 그래도 얘기하고 가시는 게 낫잖아.
아이.
또 왜냐면 우질님 계시면 또 무엔터 분들 오실 수 있어요.
일단 저희도 선물을 좀 드릴게요, 형님.
네네.
저는 이제 약간 형님을 생각해가지고 최근에 좀 다이어트 하시다니 유니폼 좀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살이 좀 빠졌나요? 근데 어때?
네.
좀 보시게.
뺐어요.
어, 뭐야?
네, 진짜 많이 빠졌어요.
어깨가 좁아졌다.
그치, 이제 살이 지방이 빠지니까.
살 빠져서.
네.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이제 사왔는데 혹시 사이즈가 안 맞을까봐 또 맞박이를 제가 같이 가서 맞박이를 입혔어요.
예. 맞박이 입혔을 때 맞박이한테 맞아?
네. 맞박이한테 괜찮았어요.
그럼 좋아. 나 요새 유니폼이 제일 좋더라고.
그래서 일단 뜯겠습니다, 형님.
예.
좀 제가 봤을 때 가장 이쁜 독일을 좀 사왔습니다, 형님.
와, 예쁘다.
와, 한번 대볼게 한번
네.
독일?
이게 슬림 핏이 아니라서 아마 형님한테 사이즈가 좀 맞을 거예요.
입어주세요, 뿌꾸님.
예쁘긴 하다.
사이즈 맞지 않을까? 그죠?
이거 혹시 죄송한데 젖꼭지 보이나요?
아예 안 보이죠. 왜 마크 가려져.
아, 오케이.
아, 근데 오른쪽 젖꼭지 보일 것 같아.
아, 괜찮아. 한쪽은 괜찮아.
반꼭지는 괜찮아.
네, 반꼭지는 괜찮아.
내가 힘든 게 풀꼭지거든.
맞지?
네, 그래가지고 반꼭지 정도는 괜찮은데. 오, 이거 진짜 개 이쁜데?
요게 가장 이쁘더라고.
이거 어디서 사신 거야? 아디다스에서?
네, 아디다스 그 강남 가가지고 거기서 직접 사왔습니다.
야, 이런 것도 구하기 힘들 텐데 말이야.
아유, 가격표를.
아, 가격표는 제가 치워놨어요. <laughs> 형님, 아이, 뭐 가격은 또 보고 그래. 선물인데.
그게 아니라 딱 요 자리만 째껴 있네요.
아, 참. 저 백화점에서 일한 놈이에요.
아니, 혹시나 또 이게 할인 상품인가?
아, 아니야, 그런 거 아니고 사실 4X라지도 있었는데 디자인이 안 이뻐가지고.
예. 아, 진짜?
형님 또 다이어트 하고 계시니까 이쁜 거 입으시라고.
제가 그러면은 이거 한번 입어보고 오겠습니다.
좋습니다.
위에 입으셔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좀 작나요? 잠깐만.
형, 살 더 빼면 돼.
그러니까
살 조금만 더 빼면 돼.
살을 한 5kg만 빼면 되지 않을까요? 형님?
예, 제가 좀 더 빼볼게요 한번. 예.
조금만 더 빼면 되겠다. 어이구, 너무.
이거 맞박이가 괜찮았는데.
맞박이가 나오면서 아시는 거 아지?
바로 나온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입었던 게 좀 약간 펑퍼짐한 스타일이고.
요즘은 저렇게 많이 입어요?
딱 맞는 핏.
그렇죠. 요즘은 많이
딱 맞는 핏이라 그래.
그래서 뿌꾸 형 무조건 그 강남 거기 갔을 때 4X 사줘야 돼, 4X. 내가 3X 많이 많이 피해봤어.
아, 근데 4X가 너무 디자인이 안 이뻤어.
근데 맞아, 근데 솔직히 그거.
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계속 다이어트 중이라서 10kg 더 뺄 겁니다.
맞아.
좋습니다, 형님.
제가 이 옷이 딱 맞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내년쯤
다음.
아,
자, 다음.
다음은요, 이제 배우 형이 옷을 줬으니까 그 위에 덧칠할 수 있는 딥티크 향수를.
네. 야.
가격을 가격이 써있진 않죠?
얼마인지 약간 드리고 얼마인지 말씀을 하시라고요.
예. 야, 가격은 저희가 말하는 게 없.
리얼님.
네.
와, 딥티크 향수가, 근데 이게 사실 향수는 여러분들 이게 딥티크 제가 알기로 되게 비싸요.
스파크 많이 부담스러운데 지금? 맞아.
맞아요.
꽤 나가.
이게 또 메이커가 브랜드가 또 비싸게 나오다 보니까.
네.
50ml죠.
이번 거요?
조용히 해주실래요?
예, 50ml.
아, 50ml.
아, 예, 일단 그래도
예.
가격 생각하지 마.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예.
사은품 아닙니다. 이거는.
사은품 아닙니다.
예.
사은품이 아니에요, 진짜.
근데 이거 샀을 때 받은 사은품도 갖고 오세요.
아, 그치, 그치.
아, 그거는 제가 집에
요만한 거 있잖아, 30mm.
아, 집에 있어요?
아, 진짜 쓸라고.
예.
야.
그게 좋은 건데.
아, 그게 좋은 건데. 아무튼 뭐 이거 너무 좋네요. 아, 나 향수가 필요하거든.
아, 근데 진짜 향수를 뿌려야 돼요, 요즘.
왜냐면 남자들이 이제 항상 냄새가 나는 부분들이 사실 이런 귀 옆에
아, 그럼요.
이
맞아, 맞아.
이런 데를 잘 씻어야 되거든요.
옆에.
형 생일.
자, 아무튼 간에 너무나 감사하게.
아, 예.
오케이.
네.
합격인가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오케이, 다입니다.
아, 오케이. 자, 다음.
다음이다, 다음이다, 다음.
자, 다음.
다음.
선물은 자고로 크기라고 배웠어요.
아, 그치, 맞지. 오, 뭐야?
이게 그 제가 오늘 또 서울 강남까지 가가지고 이거 또 키티님이랑 샴페인인데 좋은 시간
묵직.
야.
보내시라고.
어이구.
에.
와!
어.
잠시만, 이거 제가
오, 잠깐만, 잠깐만.
테이프도 있어.
오.
오.
진짜 키티티비님이 그걸 좋아해요.
아, 와인이랑
와인이랑 샴페인.
아,
좋아하신다고
예.
진짜?
하셔가지고.
아, 근데
예.
오.
뿌꾸님이 좋아하시는 걸 사와야
아예
뿌꾸 형은 사케를
되는데.
근데 원래 이게 결혼하신 분들은
좋아하지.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아니 비싸 보이는데?
원래 예.
근데 왜 이렇게 양이 적죠? 뭐 한 병 마셨나요?
아니 근데 아니야.
그러니까 참기름 아니에요?
근데 그건 참기름은 아니고.
진짜.
아니 그죠. 이거는 진짜 사실 제가 많이 먹진 않지만 진짜 술을 또 어떻게 보면 우리 서로 뭔가 그 휴방 때 한 번씩 먹거든.
아,
그때 진짜 많이 많이 먹었습니다.
아,
예, 아우 잘 먹을게요. 워낙에 또 좋아하시니까.
네이버, 어? 네이버 19,000원이라는데요?
예?
최저가 19,000원?
19,000원짜리는 이런 상자를 안 줘요.
아, 상자 따로 사신 것 같아요.
에이.
야.
아, 당근했네 또.
아니에요.
아우 잘 먹을게요 진짜.
아, 잘 되죠. 아유.
예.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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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뿌꾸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거.
뭐죠?
저 노래를.
뭐야 이건? 아니고 노래를
뭐요?
노래.
애기 캔디 얘기하시는 거예요?
장난이고요.
예.
지금 들어가겠습니다.
아,
와! 면상품을.
아니야, 어쩐지 아까 유진이가 내가 그 오늘 애들 방송 킨 시간대를 봤거든. 근데 일찍 끼고 도망간 애들이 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 유진이가 오늘 빨리 꼈더라고. 여기 오려고 했던 거였어? 아유, 진짜.
맞습니다. 사실 별풍선보다 그게 더 감동적이신 거죠, 뿌꾸님?
맞습니다. 예. 아무튼간에 너무나 또 감사드리고 얼른 이제 가보세요.
네, 가겠습니다.
네, 또 빠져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예, 예. 제가 이 선물 다 챙겨가지고 너무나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네.
예, 예.
그러면.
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방송 재밌게 하시죠?
생일 축하드려요.
그때 봬요.
갖고 와.
네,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화요일 날. 야, 나 진짜 오랜만이다.
이제 이런 거 요새 안 드셨잖아 진짜 다이어트 하느라고.
나 원래 빵.
무슨 맛이냐면 딸기. 근데 솔직히 녹차 맛은 안 나. 딸기 생크림. 나 진짜 근데 이거 나 케이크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뿌꾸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형님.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우리 케이지 형님 고맙습니다.